알투스 English 지금 필수 유형독해 들어갑니다. 유닛 9 1번 지문입니다. 점진적 노출법 Gradual Exposure, 공포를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변형 포인트 어휘, 어법, 빈칸, 순서 가능한 지문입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timestamp 기능 활용하셔서 뒤로 건너뛰어 주십시오. Every person has his or her own phobias or fears. 모든 사람들이 그 자신의 phobias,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또는 공포를 가진다. Most fears are harmless. 대부분의 두려움은 그렇게 해롭지 않다. 하지만 if they actually stop you from having fun and becoming stressful. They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fears 가리키면 되겠죠. 실제로 당신이 즐거움이 가지는 것을 멈추게 하거나 즐거움을 막거나 stop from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stop A from B 하면 A가 B 하는 것을 막다니까 당신이 즐거운 것을 막거나 그리고 그럼 당연히 뭐 하는 걸 당신이 그 스트레스를 받는 걸 막는다. Successful, 아, 죄송합니다. Successful이네요. Stressful이 아니라 성공적이 되는 것을 막는다라면 you should start learning, 배워야 합니다. How to stop being scared. 어떻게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 사람 기준에선 being scared 하는 게 두려워하는 겁니다. Scaring이 아니에요. Scared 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멈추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시작해야 된다. In this way. 당연히 멈추는 것을 배우는 방식으로 you can make yourself braver. 당신은 당신 자신을 더 용감하게 만들 수 있고 and be able to live a more relaxed life. 당신이 you can be 여기에 걸리는 거 있죠. You can make and 동사 원형을 찾으셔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당신은 뭐 할 수도 있다고요. Be able to, be able to. 조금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하려면 can be able to, can이나 be able to가 똑같으니까 여기를 braver and 그냥 be able to, be able to 동사 원형 나왔고요. 당신 자신이 살 수 있게 만든다. 당신 자신이 더 약간 relaxed, 편안한 삶을 살도록 안도된, 약간 여유 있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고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 이러한 삶을 살게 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이 부분 조금 깔끔하게 해서 봐볼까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can 다음에 여기 be able to 이 부분이 나온 건데 저는 braver 여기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여기는 형용사 나왔고요. 여기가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보고 여기 make yourself 그 다음에 여기 사역동사로 보면 어차피 동사 원형 나올 수 있거든요. Be able to live, 살 수 있게 만든다. 당신 자신이 살 수 있게 만든다. 어떻게? A more relaxed life를 살 수 있게 만든다. Here's a tip. 약간 힌트가 있어요. 조언이 있어요. 방법이 있어요. Here's a method. 이렇게 해도 되겠죠. 어떤 방법? 예를 들어서 갑자기 방법이 있는데 예가 나와요. 뭐가 빠져 있죠, 지금. You can overcome your phobias effectively. 당신은 효과적으로 불안을 극복할 수 있어요. 여기 phobia 하면 정말 엄청난 공포와 불안, 이거를 phobia입니다. 이게 phobia를 그래서 그냥 phobia로 가시는 걸 뭐 권해드립니다. phobia를 극복할 수 있어요. 만약에 you gradually make yourself less sensitive to what scares you. 당신이 점진적으로 당신을 덜 민감하게 만든다면 뭐에? What scares you? 당신을 무섭게 하는 것, 당신의 무서움의 원인에 덜 민감하게 점진적으로입니다. 점진적으로. 그래서 gradual exposure, 점진적 노출법이에요. 예를 들어 드릴까요? 이제 예를 들어 드리면 이해가 이 점진적 노출법에 대한 이해가 확실하게 되실 겁니다. If you're frightened of roaches, 당신이 바퀴벌레를 무서워한다면 it is good idea to start staring at pictures of roaches. 아, 일단 and watch movies that show you some roaches. 일단 시작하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예요. 뭐로 시작하는 거냐면 바퀴벌레 사진. 아, 참, 참 치킨이네요. 치킨. 바퀴벌레는 못 보니까 바퀴벌레 사진 바라보기. 그리고 바퀴벌레 사진이 아니라 이제 여기 이쪽이겠죠. Watch 여기 아, 이 watch movies to start staring. 그 다음에 <laughs> 바퀴벌레 사진 바라보기 한 다음에 같은 모양을 찾아야 되니까요. 같은 모양이 동사 원형으로 봐야 되니까 여기 start에 걸리는 거겠죠. 그러면은 시작해서 영화도 보는 거죠. 근데 그 영화에는 당신에게 몇몇의 바퀴벌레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겠네요. 어쨌든 관계사 동사 부분하고 연결해서 뭐뭐 하는으로 하면 게임 끝입니다. 그러니까 보여주는 영화. 너에게 몇몇 바퀴벌레를 보여주는 영화를 보는 것.
자, 단계. 처음 사진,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는 movie 이렇게 가란 얘기죠. Next, 그 다음에는 you can try sweeping dead roaches off your floor. 바닥에 있는 죽은, 아, 살아있는 거 안 됩니다. 아직. 사진이었어요. 사진이고 이제 활동 사진 봤으니까 이제 dead roaches. 점점 더 강도를 약한 거에서 조금씩 조금씩 gradually 점진적으로 더 센 걸로 가야 됩니다. 죽은 roaches 이것도 실제로 무서워요. 이거 못 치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닥에서 sweeping 쓸어버리는 걸 시도해. 쓸어버리려고 노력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쓸어버린다. 여기 바퀴벌레 있으니까 쓸어버리는 거니까 이렇게 대걸레 이런 걸로 한번 쓱 쓸어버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죠. And then eventually look at one or two crawling cockroaches. 그다음에 궁극적으로는 한 마리 또는 두 마리의 기어다니는 dead하고 반대입니다. 여기서의 crawling은 live의 의미예요. 기어다니는 착착착착착착 이런 소리를 내진 않을까요? 그러니까 기어다니는 바퀴벌레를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바라본다는 얘기입니다. First, before actually stepping on them, killing them. Them 당연히 them은 당연히 cockroaches, cockroaches 가리키는 거겠죠. 그럼 cockroach를 stepping on 밟아버린다는 얘기죠. 밟아버린다는 얘기가 cockroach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밟으면 촥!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밟아버리면 죽일 수 있어요. 밟기 전에 처음으로 밟아서 또는 밟거나 죽이거나 하기 전에 아까 단계를 걸어서 이렇게 dead roaches, 그다음 one or two crawling live roaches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killing까지 가는 거죠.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노출을 시켜서 강도를 세게 나가는 거죠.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 아까 이러한 과정 어디서부터였다고요? 지금 만약에 if부터 여기까지 한 전체 이 과정이죠. 이 과정이 is more effective for object and animal fears. 아, 사물이나 아니면 동물 두려움에 대해서 더 효과적입니다. Rather than 뭐보다는 fear of failure, 실패에 대한 두려움, or being afraid of rejection, fear of being afraid of rejection. 여기 fear, fear이나 being afraid 이게 같은 말입니다. 거절, rejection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이런 사물, 동물 두려움 이런 거 할 때 좀 더 효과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해서 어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쉽지만 harmless, 해로움 없는, 해로움 없는 일반적인 두려움은 해로움이 없어요. 근데 문제가 생길 경우가 있죠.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점진적으로 덜 민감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점진적으로 노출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갑자기 살아있는 roach stepping down, killing, 죽여봐 하면 무서워서 못합니다. 갑자기 하면. 그래서 점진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주 키 어휘고요. 그 다음에 stare at, 응시하는 거, 처음에 응시하는 거, 노려보는 것부터 시작해줘야죠. 적을 노려봐야죠. 그래야지 적과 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dead의 또 반대말 crawling, 살아있는, alive 또는 living 정도 하면 동의어 될 수 있죠. 이게 기어다니는 의미가 아니라 이건 기어다니는이에요. 기어다니는이니까 살아있는, 여기에 dead가 아니라 실제 살아있는의 내용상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더 효과적입니다. 어디에? 이런 쪽에서 조금 더 효과적이다. 기본 어휘 확장으로 해볼까요? harmless, 해로움 없는. 그 다음에 offensive가 상대방에게 해로움을 주는, 공격적인 에서 해로움을 주는까지 가능하니까 inoffensive 동의어 되겠죠. 그 다음에 harmful 하면 이제 반의어겠죠. harmless에서 harmful, 당연히 hurtful, 상처를 주는, damage를 주는, 피해를 주는 다 반의어 목록이 되겠죠. 그래서 gradual, 점진적인, steady, 꾸준하게, 그 다음에 step by step, step by step, 꾸준한 거죠. 근데 여기는 갑자기 suddenly, 갑자기 갑자기입니다. abruptly, 갑자기. 그 다음에 여기 dramatically, 극적으로 해요. 이렇게 뭔가 늘어나면 극적이지 않죠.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그러면 어떻게 늘어야지 극적이라고요? 이렇게 늘어야지. 갑자기 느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극적으로, 극적으로. 이게 drastically도 극적으로, 급격하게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step by step, gradually와는 반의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stare at, 아까에서 응시하다인데 그대로 at에서 stare at, gaze at, glare at 다 뭐를 쳐다보다, 응시하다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보는 거니까 여기는 observe at이 아니라 관찰하다겠죠. 그냥 이게 glare at, stare at 해서 그냥 observe dead cockroaches. 그러면 dead cockroaches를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보는 거.
어법도 다섯 개만 꼽아보겠습니다. 여기 처음에 나온 거 여기 being scared. 그러니까 너가 멈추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데요. 뭘 멈추는 거냐면 두려워하는 것. 여기가 scaring이 아닙니다. scaring. scaring은 두렵게 하는 것. 두렵게 하는 것입니다. scaring이 아니라 being scared. 두려워하는 것. 이건 두려워하는 것이고 이거는 두렵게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멈춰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저는 and를 여기로 봤다고요. Can be로 하면 can 다음에 be able to can can 똑같은 게 나오니까 어색하더고요. 조동사 다음에 물론 이게 의미상으로 can can 나오니까 어색해서 저는 make 다음에 여기는 형용사지만 여기는 어쨌든 be able to 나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being으로 바꿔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습니다. Make yourself braver and being able to live 이렇게 해서도 여기 형용사로 모양을 바꿔줬으니까 저는 이 모양이 더 마음에 듭니다. being도 가능하다는 것. 그 다음에 여기 수동이 돼야 되겠죠. You are frightened. 너가 두려워하면 여기 당연히 frightening이 아니고요. 여기는 to sweep이 아니겠죠. sweep하려고 노력해, sweep을 하려고 노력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한번 그냥 시험 삼아서 한번 죽은, 죽은, 죽은 바퀴벌레를 한번 치워봐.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sweeping이 내용상으로 더 딱 맞습니다. 이게 맞고 이거는 약간 어색합니다. 이렇게 어법 내용에서 내용까지 파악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 이게 난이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make 나왔으니까 여기 형용사 자리가 나왔으니까 뭐가 나오면 안 된다고요? less sensitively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어법. 그래서 여기 어휘보다는 어법이 조금 더 세 보입니다. 그 다음에 빈칸은 아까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이 글의 핵심어가 안 나왔지만 gradual exposure, 점진적 노출입니다. 점진적으로 노출하다 보면 덜 민감하게 되는 거죠. 당신을 점진적으로 당신 스스로를 덜 민감하게 만든다면, 당신이 당신을 두렵게 하는 것에 덜 민감하게 만든다면, 이 부분이 되게 내용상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빈칸으로 골라봤고요. 그 다음에 순서는 여기 부분 아까 팁 쓴 다음에 요거에 대한 사례가 for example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this process, 아까 여기 cockroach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노출하는 프로세스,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할 때 깔때기 모양으로 설명해 드렸죠. 이러한 프로세스니까 두 개가 아주 연결고리 명확하고요.
어느 분들은 여기 this way도 사실은 뭔데 배우는 걸 시작하는 거, 무서워하는 걸 멈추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하는 것으로서 더 당신을 더 용기 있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것도 여기를 가리키는 겁니다. This way를 해석하라는 주관식으로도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휘어법, 빈칸, 순서, 삽입까지 살펴봤습니다. Gradual exposure, 점진적 노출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도 약간 두려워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물론 사물이나 animal fear에 관해서 조금 더 효과적이라지만 일반적인 어쨌든 두려움 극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두려움을 점진적인 노출법으로 한번 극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